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바로 우리가 어릴 때부터 봄마다 뜯어먹던 그 냉이 말이에요. 사실 그때는 몰랐는데 이 작은 풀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 건지 알고 나니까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냉이가 뭔지도 모르더라고요. 마트에서 비싼 건강식품 찾아다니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들은 진작부터 이런 보물을 알고 계셨잖아요. 정말 어머니들의 지혜가 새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냉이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수천 년 동안 먹어온 나물이에요. 특히 봄철에 밭둑이나 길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이 작은 풀은 단순한 잡초가 아니라 진짜 천연 영양제였던 거죠. 어머니께서 어릴 때 냉이 먹으면 눈이 좋아진다고 하셨던 말씀이 정말 맞았던 것 같아요. 봄이 되면 냉이는 아직 추위가 남아있는 땅에서 가장 먼저 고개를 내밀어요. 다른 식물들은 아직 잠들어 있는데 냉이만큼은 꿋꿋하게 자라나죠. 마치 우리 어머니들처럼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냉이를 춘채라고 불렀다고 해요. 봄을 알리는 채소라는 뜻이죠. 냉이의 특징을 보면 정말 신기해요. 잎이 깊게 갈라져 있고 뿌리는 길쭉하면서 하얀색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봄에 작은 하얀 꽃이 피는데 이 꽃마저도 먹을 수 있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이 안에는 정말 놀라운 영양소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냉이가 우리 몸에 좋은 이유는 정말 다양해요. 먼저 비타민씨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서 면역력을 높여줘요. 요즘 같은 시기에 정말 중요한 영양소죠. 그리고 철분도 풍부해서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어머니들이 나이가 들면서 빈혈 때문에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냉이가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냉이에는 칼슘도 많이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도 좋아요. 우유보다 칼슘이 더 많다고 하니까 정말 놀랍죠? 그리고 칼륨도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어머니께서 혈압 때문에 약을 드시는 걸 보면 항상 마음이 아픈데 냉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잠깐 혹시 냉이 먹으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이 작은 풀이 정말 몸에 좋을까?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냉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소화에 정말 좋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냉이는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소화를 도와줘요. 그래서 옛날부터 속이 불편할 때 냉이죽을 끓여 먹었던 거죠. 어머니들의 지혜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냉이는 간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요즘 스트레스도 많고 술자리도 많아서 간이 피곤한 분들이 많은데 냉이가 간의 피로를 풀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특히 봄철에 먹으면 겨울 동안 축적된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정말 계절에 맞춰 자라는 자연의 선물인 것 같아요. 냉이를 먹는 방법도 정말 다양해요. 가장 흔한 건 냉이국이죠. 된장에 냉이를 넣고 끓이면 봄의 향기가 가득한 국이 완성돼요. 그리고 냉이나물도 맛있어요. 살짝 데쳐서 참기름과 마늘로 무치면 정말 별미죠. 냉이밥도 있어요. 쌀과 함께 지으면 은은한 냉이 향이 밥 전체에 배어서 정말 맛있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냉이 특유의 향을 좀 낯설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 향이 바로 냉이의 특별한 성분이거든요. 처음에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먹다 보면 중독성이 있어요. 마치 고수를 처음 먹을 때와 비슷하다고 할까요? 냉이를 고를 때는 잎이 싱싱하고 뿌리가 하얀 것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너무 큰 것보다는 작고 연한 것이 맛이 더 좋아요. 특히 꽃이 피기 전에 냉이가 가장 맛있다고 해요. 꽃이 피면 잎이 좀 질겨져서 먹기 어려워지거든요. 아이들에게 냉이를 먹이는 건 정말 좋은 일이에요. 하지만 아이들이 냉이 특유의 향을 싫어할 수 있으니까 조금 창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냉이를 아주 잘게 다져서 계란말이에 넣거나 만두 속에 넣어서 먹이면 냄새도 덜 나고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어요. 또 냉이전도 좋은 방법이에요. 냉이를 잘게 썰어서 부침가루와 함께 전으로 부치면 아이들이 좋아해요. 냉이 특유의 향이 기름과 만나면서 훨씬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리고 냉이 주먹밥도 만들 수 있어요. 밥에 냉이를 살짝 섞어서 주먹밥으로 만들면 아이들이 신기해하면서 먹을 거예요. 잠깐 여기서 깜짝 놀랄 만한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냉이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슈퍼푸드로 인정받고 있다는 거예요. 냉이를 보관하는 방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냉이는 쉽게 시들어지기 때문에 사온 후에 바로 먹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좀 더 오래 보관하려면 물에 살짝 담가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며칠은 싱싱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냉이를 데쳐서 냉동 보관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일 년 내내 냉이를 먹을 수 있답니다. 냉이를 직접 캐러 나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먼저 깨끗한 곳에서 자란 냉이를 캐야 해요. 도로변이나 농약을 뿌린 곳 근처의 냉이는 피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냉이와 비슷하게 생긴 다른 풀들이 있으니까 확실히 냉이인지 확인하고 캐는 게 중요해요. 냉이를 먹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적당량을 먹는 거예요.
아무리 몸에 좋다고 해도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좋지 않을 수 있어요. 하루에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냉이는 차가운 성질이 있어서 몸이 차가우신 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야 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냉이의 또 다른 매력은 계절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봄이 되면 자연스럽게 냉이가 생각나고 냉이를 먹으면 봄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어요. 요즘 사람들은 사계절 내내 똑같은 음식을 먹는 경우가 많은데 냉이처럼 계절에 맞는 음식을 먹으면 자연의 리듬을 따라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냉이국을 끓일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된장은 너무 진하게 하지 마시고 냉이의 향을 살릴 수 있도록 적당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냉이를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까 마지막에 넣고 살짝만 끓이시면 돼요. 혹시 냉이를 처음 드시는 분이라면 처음에는 조금씩 드시면서 몸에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문제없지만 간혹 알레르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냉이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게 좋아요. 냉이의 뿌리도 버리지 마세요. 뿌리에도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함께 먹으면 좋아요. 다만 뿌리는 좀 질길 수 있으니까 잘게 썰어서 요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냉이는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요즘 같은 시대에 정말 필요한 기능이죠. 냉이를 이용한 건강 요리법도 다양해요. 냉이죽은 소화가 잘 안 될 때 정말 좋아요. 쌀과 함께 푹 끓여서 부드럽게 만들면 위장이 편안해져요. 그리고 냉이차도 만들 수 있어요. 냉이를 말려서 우린 차는 은은한 향이 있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줘요. 냉이김치도 별미예요. 일반 김치와는 다른 상큼한 맛이 있어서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냉이 된장무침도 있어요. 된장과 냉이의 조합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음식이죠. 요즘 마트에서도 냉이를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봄철에는 신선한 냉이가 나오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냉이는 유기농으로 키운 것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농약 걱정 없이 안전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냉이의 가장 큰 매력은 우리 몸을 자연스럽게 정화시켜준다는 거예요. 겨울 동안 몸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죠. 그래서 봄철에 냉이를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냉이를 먹을 때는 천천히 씹어서 먹는 게 좋아요. 그래야 냉이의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냉이는 다른 나물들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아요.
영양의 균형을 맞출 수 있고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냉이를 키우는 것도 그리 어렵지 않아요. 작은 화분에서도 키울 수 있어서 베란다나 옥상에서 직접 기를 수 있어요. 씨앗을 뿌리고 물만 주면 쉽게 자라나니까 직접 키워서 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냉이를 먹을 때 한 가지 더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냉이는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먹어온 음식이에요. 그 안에는 우리 민족의 지혜와 건강에 대한 염원이 담겨 있어요. 그냥 단순한 나물이 아니라 우리 문화의 일부인 거죠. 어머니, 아버지, 오늘 냉이 이야기 어떠셨나요? 작은 풀 하나에 이렇게 많은 건강 비밀이 숨어 있다니. 정말 신기하죠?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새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봄에는 꼭 냉이를 드셔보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봄의 향기도 만끽하시길 바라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냉이에 대한 추억이나 경험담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우리 몸에 좋은 자연의 선물들에 대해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건강하세요.